안녕, 원스. 오랜만입니다. 저는 오늘 공연을 끝내고 호텔 왔어요. 근데 아까 공연 끝나고 밥 먹으면서 브이앱을 할까 하다가 밥 먹으면서 우리 스텝 언, 언니들이랑 이야기꽃을 피우느라고 <laughs> 밥 먹으면서 못했어요. 그래서 호텔 도착해서 브이앱을 켰습니다. 오랜만에 브 원스 보고 싶어서. 제가 콘서트를 해서 엄청 <laughs> 눈이 어, 화려해요. 이걸 필, 필터를 뭘 할까? 음, 아니야. 어, 이거 어때요? 이거 괜찮지? 이게 몇, 맨 마지막 필터. 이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그치? 끊겨요? 음, 호텔 와이파이로 하고 있는데 끊깁니까? 어제는 화장을 여, 여기 지금 핑크색인데 어제는 주황색을 했어요. 주황, 주황! 오늘은 핑크, 핑크! 오늘 며칠입니까? 오늘 며칠이죠? 이월 십이일. TWICE 원스 TWICE 날. 어떡해. 끊겨요? 이제 안 끊겨나? 음, 어, 그치. 시, 이월 십이일이잖아요. 오늘 TWICE 원스 TWICE 날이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치면 뭐 이월이니까 TWICE 월이에요. 일월이면 원스 월이에요. <laughs> 삼백육십오 일 다 이벤트가 되겠네. 이런 식이면. 끊겨? 끊겨요? 어떡해. 근데 요 위에도 연결이 불안정하다 뜨는데.
끊겨요? 이제 돼요? 이제 괜찮아요? 흠. 목소리는 안 끊기는데 영상이 끊겨요. 그렇습니까? 그럼 목소리라도 들어요, 원스. 아, 이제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곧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날인데 우리 TWICE가 원스를 위해서 특별한 무언가를 찍었... 좀 기다리면 뭔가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브이앱을 끄고 어, 매니저님께서 브이앱을 끄고 화질을 칠이공, 칠이공 피로 다시 켜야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끄고 다시 화질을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